안녕하세요, 띠린이들. 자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이 샌드박스 하우스를 잘 꾸미신 분을 찾아왔어요.
우와.
제가 어, 어디서 보고 너무 잘 꾸미셔서 한번 구경시켜 달라고 했거든요. 그래서 이분 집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. 가보자. 우와, 여긴 어떨까?
어떻게 꾸몄을까?
아, 궁금해. 내 집이랑은 차원이 다르겠지? 나다. 헉! 우와, 안녕하세요. 여기 집 주인이 계시네요. 자, 일단 이렇게 인사를 하고 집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, 이렇게 돌로 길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. 한번 볼게요. 와, 여기 이렇게 해변에 누울 수 있게. 와, 좋구먼. <laughs> 와, 이렇게 마을처럼 꾸미셨다.
와, 너무 예뻐. 카페 있다.
와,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? 헉, 안에도 다 꾸몄잖아.
음,
와, 여기는 이렇게 미니 화장실에 아늑한 집이 있어요. 대박이다.
카페 가봐야.
어, 이 카페 한번 가보자. 와, 미니 카페.
와,
여기서 차 한잔 하면서 책 한 권 보면 완전 힐링 될 것 같은데, 그지?
음,
그리고 여기도 집이 있거든요. 오, 집들 여기 주방이 있고, 여-, 여기도 역시 화장실.
음,
<laughs> 씻는 걸 중요시 여기나 봐. <laughs> 변기는 없어도 욕조는 있다.
음. <laughs> 온천?
그리고 여기는 우와, 여기 여-, 헉! 약간 이렇게 연못처럼 꾸몄다, 그지?
음,
온천 같고. 그리고 여기에도 의자가 있고.
코코아 의자.
우와, 너무 멋진데? 야, 이렇게 안에까지 언제 다 꾸미셨을까? 엄청난 노력이 느껴져요.
엄청나다.
엄청나다. 여기 들어갔나? 슈퍼마켓?
어떨까?
슈퍼마켓. 그래, 사람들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렇게 간단하게. 와, 사과와 빵들이 이렇게 줄지어 있네요.
오,
오, 멋진데?
잘 꾸몄다, 되게.
뭔가, 어, 작은 섬을 진짜 잘 표현하신 것 같아요.
음.
멋지다, 멋지다. 나는 여기 지금 손도 못 대고 있는데.
<laughs>
와, 너무 멋져요. 이거 꾸미는데 얼마나 드셨는지 한번 여쭤볼게요. 오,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.
와,
아, 진짜 너무 잘 꾸미셨어요. 나 여기 분위기에 너무 마음에 들어. 이렇게. 이, 여기.
나도.
이렇게 이쯤에서 되게 정다운 옛날 뭔가 제주도 같기도 하고, 이게 돌 때문에 그런가? 제주도에 돌담이 되게 많잖아.
음, 맞아.
어, 제주도스럽기도 하면서 되게 멋지게 잘 꾸미셨네요. 뚜루루루 뚜루루루.
빠바바바.
이렇게. 자, 집 구경 잘하고 갑니다. 집 구경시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너무 잘 꾸몄어.
너무 잘 꾸몄어요. 잘 구경하고 가요. <laughs> 되게 센스가 넘치셨어. 에헤, 말도 예쁘게 하시네. 밤에는 또 이런 분위기네요.
음.
자, 여러분 이 집도 저는 되게 마음에 드네요.
맞아. 너무 예뻐.
근데 또 제가 다른 분들 집도 구경 가기로 했거든요. 다른 분 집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죠.
와. 가자!
고고! 자, 여러분 제가 이제 다음 집을 구경하러 왔어요.
와!
자, 지금 이 집인 것 같거든요.
와.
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
이번엔 어떻게 꾸미셨을까?
와, 그러니까 기대된다. 오!
오!
<laughs> 잠깐만, 여기는 맞아. 되게 특이한 분위기였어요. 여러분 보세요. <laughs>
뭐야, 자연이?
반려지 제이슨이고요. 여기, 여기는 컨셉이 확실해요. 여러분 보세요. 내가 날아, 여긴 날아서 봐야 돼. 자, 여기는 무인도에 갇힌 <laughs> 에스오에스. 여기서 지금 삼백육십오 일 갇혀 지내신 분입니다. Help me.
<laughs>
그래서 여기서요, 텃밭에서 <laughs> 아무도 구조해 오지 않아서 직접 요리를 해 드시고 계신데요. 그래서 여기도 뒤에도 이렇게 잔디로 이렇게 다 꾸미셨어.
아, 너무 웃기다.
너무 웃기죠? 나 여기 진짜 컨셉이 진짜 너무 빵 터졌어.
너무 확실하다, 컨셉이.
에스오에스. 여기도 구조 요청을 했고 Help me 에스오에스 또 했지만 아직 아무도 구하러 오지 않으셨다. 그래서 여기서요 직접 이렇게 <laughs> 요리도 해드시고 물도 끓여 드시고. 아, 너무 웃기다.
진짜 이거.
여기서 <laughs> 반려지와 함께 이렇게 살고 계시거든요. 아, 여기서 도대체 얼마나 지내신 거죠? 삼 년! <laughs> 아니, 삼 년이나 이곳에서 지냈다고요? 이건 뭔지 물어보자. 이건 뭐죠? 여기서 나간다니 기분. <laughs> 여기서 나간다니 너무 기쁘네요.
<laughs>
이, 이 음식들은 뭘까요?
나무를 이렇게 한 것 같은데.
아, 상추.
음,
상추밭이래요, 상추밭. 진짜 너무 재치 있게 잘하셨어요.
컨셉이 딱.
컨셉이 너무 이름까지 자연인, 그리고 위통까지 벗고 있은 센스.
<laughs>
<laughs> 이 무인도를 진짜 제일 잘 표현하신 분이 아닐까 싶네요. <laughs> 너무 재밌었다.
말 그대로.
아, 너무 재밌다. 그런데 가려고 하는데 지금 이거기 무슨 쟤 이건 누구 무덤일까요?
잭? 잭이라고 써있어요.
아, <laughs> 이런 이런.
<laughs> 재물을 바친.
이런 이런. 감기로 와.
아!
무인도라서 병원이 없구나.
아.
자, 명복을 빕니다. 아, 너무 슬프다. 자, 이분이 꼭 살아서 이 섬을 탈출할 수 있길 바라봅니다.
바랄게요.
바랄게요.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
안녕히 계세요. 전 나가볼게요. 이렇게 나가면 될 것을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구경 잘했어요.
와, 무인도 컨셉 너무 재밌어.
와, 너무 재밌었어요, 이 집. 자, 그럼 이제 또 우리 다음 집을 구경해보러 갈까요?
와.
아, 또 기대된다.
네.
너무 재밌어. 자, 이번에 또 다음 집 구경하러 왔습니다. 자, 여기에요.
기대된다. 와.
가보자.
어.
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자, 우와.
오, 뭐야, 저거? 오.
야, 집이 지금 두 채가 있는데 집 구경 한번 해볼게요.
<gasps>
들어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, 지 이게 뭐야?
우와.
<gasps> 오.
일단 여기에 건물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서 보죠.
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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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오. 자, 여기에 계단이 있어요.
우와.
올라가 볼게요. 머리 조심. 우와, 이렇게 휴식 공간이 있고 이 층으로 이렇게 집을 만들었네요.
오.
와, 여기도 이렇게 소파에 앉아서, 와, 뷰가 너무 좋은 뷰 맛집이잖아.
<laughs>
여기는, 와, 여긴 조용하게 공부를 하는, 음, 독서실을 이렇게 만들었네요.
독서?
가나다라 마바사 아사자카타파 기역 니은 <laughs> 박수 박수 박수.
아자카타파하.
또 다른 것도 구경하러 가볼까?
응. 네.
저 위에를 한번 가볼게요. 하, 잠깐, 어느 세월에 가노. 날아가자. 자, 날아가겠습니다.
<laughs> 와!
아, 죄송해요. 어, 어, 아, 아. 으, 나보다 더 좋은 펫이 있어. <laughs> 자, 일단 그만 타고 괜히 꺼냈어.
<laughs>
어, 보라네 집.
아, 이분 집이구나.
자, 이분 이름이 보라인가봐요. 보라네 집 잠시 구경해 보겠습니다. 보라. <laughs> 이름 보라라고 써있었구나.
와.
우와, 이 흔들의자, 예쁜 흔들의자 두 개가 있고.
야.
와, 안에 이렇게 거실.
와.
거실이죠. 티비를 여기 앉아서 재밌게 보는 거야. 와, 여기 너무 예쁜데? 그리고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.
여긴 그냥 아니야?
우와.
오.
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.
오, 오.
와, 이렇게, 어, 여기서 잠도 자고 목욕도 하고 또 이렇게 흔들 의자가 있네요.
자는데. 잘 꾸몄다.
자, 이 층 이렇게 받고 여기는 또 펫 휴식 공간이 있네요. 자, 여기 보세요. 와, 여기 너무 이쁘지 않아?
응, 너무 예뻐.
되게 뭔가 그 외국 집 같아.
맞아.
외국, 그치?
응.
자, 집 구경 잘하고 갑니다. 감사해요. 와.
바이바이.